아, 네. 감사합니다. 오랜만에 또 여러분과 재밌게 추억여행하고 놀다 보니까 어느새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. <laughs> 그 시간이 빨리 갔다는 거는 우리가 오늘 재밌게 놀았다는 뜻으로 재밌게 즐겼다는 걸로 제가 알아들어도 괜찮을까요? 네, 그렇다면 너무 오늘 속 시원하게 집에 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이 즐기셨다면. 네. 벌써 어, 이번 동화 콘서트 전국 투어가 절반이 지나고 있어요. 이제 다음으로는 성남, 그리고 수원, 대전 이렇게 세 곳에서 남은 지역에서 또 공연을 하게 될 텐데 어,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가 십 대 활동했던 모든 음, 챕터들을 좀 정리하는 그런 콘서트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남은 콘서트도 열심히 할 테니까 우리 우주 정동원이 앞으로 함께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번에 콘서트를 어, 도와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. 일단은 저희 항상 제 뒤에서 든든하게 무대를 지켜주고 계시는 우리 밴드 형님, 누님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기 형님이 가르쳐 주셨어요. 예. 예. <laughs> 네, 그리고 어, 또 제 옆에서 항상 무대를 꽉 채워주시는 우리 안무팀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리고 공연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공연장 안팎에서 정말 많은 스태프분들과 직원분들이 <laughs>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. 네, 감독님이 지금 오늘 또 힘드셔서 그래요. 네, 괜찮아요. 네. 자, 어, 쇼플레이, 쇼플레이 엔터 우리 식구들 존경하는 대표님 포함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오늘 대구에서도 저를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공연을 잘 즐기고 계신 우리 우주 정동원, 자기 자신에게 잘했어 칭찬의 박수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도 대구 이틀차 여러분을 즐겁게 해드렸나요? 네! 자, 그러면 우주 정동원을 즐겁게 해준 정동원에게도 마지막으로 박수! 박수! 더 크게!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대구 공연도 또 오늘 기념하기 위해서 사진 같이 찍을까요? 네. 자. 이거 하라고요? 좋아요. 드디어 여러분 이쪽은 안 된다고 하는데 여기 된다고 하네요. 아, 여기를 많이 올 걸 오늘 여기를 많이 갔어. 이거 해도 되죠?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괜찮아요. 좋아요. 그리고 이번에 저희 유튜브 대박나는 의미에서 강 남자 하면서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강 남자! 한 번 더 백만 가자. 자, 시작. 백만 가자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정말 어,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이번 투어 이렇게 콘서트 하면서 항상 생각을 해봤어요. 우총 정말 다양하게 많이 계시는데 우리 형 누나들, 그리고 동생들, 그리고 이모 삼촌들, 그리고 우리 여동생들 다 해가지고 정말 어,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곳에서 정말 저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데 어, 항상 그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가수가 되려고 노력할 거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무대 하나하나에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 정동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